모카!
오늘 먹어볼 음식은 주먹밥, 로제 찜닭, 새우튀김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첫 번째 유튜버 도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그냥 먹자.
그냥 먹을까?
난 고구마.
아, 새우 좀 더 있었으면 좋은데.
안 싶어.
서한아. 네, 서한이 좀.
역시 찜닭.
잘라줘?
응.
이게 당면 추가한 건가?
응.
서한아, 맛있어? 주한아, 말없이 그냥 이렇게 계속 먹으면 돼?
매워.
알았어.
엄마 먹어. 매워. 너무 매운데?
매워?
응.
이 맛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세요.
아!
역시.
얼음 들어갔어.
응. 좀 매콤하네.
뺐어, 그래서. 조금 맵지?
근데 주한이가 이거 편집을 다 이렇게 잘라서 할 수 있어, 동영상을?
먹자.
좀 있어 보여야 돼, 먹방할 때는. 그지? 새로운 계정 만들었어? 아니면 주한이 계정에다 올리는 거야?
아빠 먹자.
어?
먼저 먹자.
왜? 이건 뭐 이게 자연스럽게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어?
아니, 뭐 엄마 계정으로 하면 되지.
엄마 계정 오늘 처음 올리는 거네. 우린 그나마 조금 했는데. 아빠랑 나는 한 개밖에.
맛있네.
맛있어?
응. 서연이 해줘? 응.
아, 매워. 엄마 이거 너무 매운데?
조금 매콤한 맛으로 일부러 시켰는데.
이거 잘라줄까?
전에,
여러 개로?
전에 보통맛 시키니까.
아, 매운맛 시켰어.
음.
아, 왜? 엄마 너무 맵잖아.
왜 매운맛으로 시켜?
아니, 이렇게 매운지 몰랐지. 보통 맛은 너무 느끼해. 하나 찍고 있어, 지금.
이거 먹어.
매워.
아빠는 머리.
응. 원래는 찍을 땐 맵다고 말해야 돼.
두 마리 시킬 걸 그랬나?
응.
응.
주현이 유도 갔다 왔어?
응.
하키도.
그래도?
그래, 왜 자꾸.
아빠 긴장했나 보다.
아, 맨날 유도라 그래.
아니, 원래 유도라고 해.
진짜?
응. 하나, 이거 먹어, 주먹밥.
오.
이거랑? 어, 미안해. 이렇게?
응. 아, 수환이가 잘하네. 수환이가 잘 먹네. 수환아, 맛이 어때?
맛있지?
근데 너무 매워.
먹고 싶던 그 맛이야?
응. 역시 로제찜 다 틀려.
뭐?
왜?
하나 더 주면 안 돼?
알았어.
아빠는 얼굴이 나오면 안 돼.
뭐라고?
왜?
응? 난 예명해서
아유.
얼굴 나오면 안 돼.
죄송합니다.
왜?
치킨. 치킨.
그게 치킨이야.
이게 얼마야?
다 해서 3만,
3만 원에? 두 마리 시키면 한 5만 원에?
맛있다.
그러겠지? 이게 지금 추가, 뭐 이런 거 추가해서
아빠 면 좀 줘봐.
어?
그런 거야.
면.
그냥 먹어. 네가 여기 있잖아.
근데 잘 못 씹어.
어.
지평이요?
유튜브 구독자 많아지면 이런 먹을 거 막 후원해주고 그러지 않아?
응. 진짜.
후원해줘?
그럼 광고 협찬 들어오지.
오. 그 정도까지만 돼도 좋겠다. <clears throat> 어우, 소연이 잘 먹는다. 맛있게.
음.
먹어, 이거 많이 먹어. 어? 그리고 카톡도 이제 다 바꿔. 카톡 거기다 프로필에다가 유튜브 이름 써.
아, 진짜.
모자 먹방 구독과 좋아요
아이,
알림 설정 필수.
여보,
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주하나?
서한이 먹는 거 재밌네. 아빠가 지금 구독자의 입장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서한이가 제일 재밌게 먹네.
그래?
어. 주한이는 약간 뭐 잘할 것처럼 얘기하더니 그냥 자기가 먹고 싶어서 그냥 먹는 것 같고,
그 진짜
서한이는 약간 이 지금 촬영하는 거를 의식하고 지금 먹고.
멋있다. 그러니까.
서한아 먹어 얼른.
배불른데.
야, 뭐가 배불러. 뭐 먹었다고.
배불러.
빨리 먹어.
배부르면 기권하세요.
야, 처음 찍는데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우리 유튜브 이름을
안녕하세요. 저는 저입니다.
우리 첫째는 김주환이고요. 아니고 있어.
아니 그래 너무 그런 거 쓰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그냥 몇 살인 것까지만 얘기해야지.
무슨 개인정보, 무슨 개인정보.
김주환이고요. 보시다시피 저를 닮아서 얼굴이 엄청 미남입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우리 둘째는 김서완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를 닮아서 미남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빠 끝나고 큰일 나. 아빠만 구독자 한 명, 우린 억명 돼.
뭔 소리야.
아, 댓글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하은아, 뭐 먹을 거야?
아, 몰라. 오, 여기 있다. 왜 이렇게 커?
역시.
여보, 이거 엄마가 준 거지?
응.
맛있네. 다 익었는데 셨네. 무슨 들리겠대 엄마. 먹어봐.
아빠.
꺼내놨잖아, 이제.
맛있지?
맛있다.
그래서 끝날 때 멘트 생각해놨어? 어?
아, 여기 있잖아. 하은이 팔에.
잘 먹었습니다.
여기 있다, 하나.
야, 잘못은 아니지.
응? 누가 말해 아빠가 뭐 계속 정하자.
응? 있잖아. 컵 쏟아져.
응. 됐다.
응, 아니요.
미안.
음. 응?
아, 왜 이렇게 뭉쳐져 있어?
전에 구독자 수 많아지면 유명한 유튜버들 다 만날 수 있어.
그런 거 왜 이렇게
아빠.
응?
말해?
왜?
원래 먹방 잘 찍으면 집 카드 사줘.
그런 게 어딨냐?
어?
우리 둘째 아들이 먹방 잘 찍으면 기프트 카드를 사달라고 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내가 내일 끝나고 운동 끝나고 8시쯤에 전화할 테니까 내려와.
응.
정말 TMI.
아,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말하는 거 아니야?
같이 투표하게. 어?
정말 TMI.
먹방 찍을 때 이렇게 말만 하면 안 되는데. 먹방 찍을 땐 적당히 말해. 뭐 못 먹겠습니다. 그런 걸 말해야 돼.
아, 매콤한데 맛있는데?
아, 너무
이거 보통 맛이었으면 느끼해서 잘 못 먹었어.
아빠, 면은 면 보고 오래부터.
그건 맞아. 너무 느끼하면 또 그랬었나?
저번에 느끼했잖아, 그치? 응.
주하나, 근데 영상 올릴 때 너 올릴 때는 해시태그 이거 왜 안 해? 어?
잠깐.
그거는 못 해?
먹고 얘기하자.
베이컨
아니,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야? 아니면 못 하는 거야?
됐어.
할 수 있어? 야, 그걸 해야지.
자.
아,
왜 밥 비벼 먹으면 안 돼?
먹을 수 있겠어?
너 몇 프로 쳤어?
아니다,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응.
거짓말.
진짜요?
그래? 당신도?
응.
무슨.
아빠, 어? 매운 건 20%,
응.
배는 50%.
그러면 서한이 더 먹을 수 있어?
70%인가 50%.
더 먹을 수 있어?
근데 매워.
내 소스가 많이 없어서 밥 말아 먹기는 좀 그렇다, 그지?
밥 먹으면 좋지.
오, 찍어.
김가루 넣고 여기다 밥 좀 말아 먹으면 안 돼?
아빠 배고파?
아빠, 근데 아빠?
아, 배고프진 않은데 그래도 좀 아빠는 많이 안 먹는데?
아빠 유튜브 찍었으면은
일단 영상 다 끝나고.
음.
유튜브 사람들 만날 수도 있어.
여보, 리얼한 걸 보여줘야지. 사람들은 이거 먹는 거를 바라지 않아. 리얼한 걸 바라는 거야. 여기다 밥도 말아 먹고 참기름 넣어서 이렇게 막 해서 그걸 바란다니까.
없다고. 김가루가 없어.
아, 김가루 없으면 어때? 그냥 먹으면 되지. 밥 가져올까?
하루 됐어.
어?
됐다고.
아우,
아, 그럼 혼자 먹을 수 있어?
너 안 먹을 거야 아무도 그럼?
응. 나 딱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다니까.
그럼 나 혼자 먹을 테니까 먹지 마.
알았어.
난 더 먹을래, 아빠.
서한이랑 나랑만 먹는다. 응?
맞아.
그래.
김주환도 한 숟가락도 먹지 마.
알았어. 아, 역시만 몇 번째인지.
밥 요만큼만 만다.
아, 배부르다.
이거 맛있는데 비벼 먹으면 돼. 먹어도 됐어?
어?
아니야.
형아 먹지 마. 나 우리
참기름 안 넣어도 되나? 좀 이상한가?
음. 넣어야지.
아, 넣어야 돼?
형아 먹지 마. 형 안 먹는다며.
안 먹어, 안 먹어.
엄마랑 나랑 아빠만 먹을
엄마도 배불러.
그래 그냥 먹어.
야, 서한아 엄청 맛있을 거야. 다들 깜짝 놀랄걸.
김가루까지 와. 대박.
대박 사건.
<laughs> 뭔 대박 사건이야.
근데 비빔밥 근데 섞어 먹으면 더 맛있을 텐데. 근데 우리 지금
오, 완전 잘 나오고 있어. 근데 아빠가 먹으면 안 먹었더니 비벼.
아니
주한이 너 한 숟가락만 줄까?
엄마 근데 우리 그럼 아빠 이러다가 우리 내일 만에 몇 갈 것 같아 그거?
내일 한 36,000?
아, 진짜.
그래.
그럼 왜 더 적게 나와?
한 색깔만 먹어보자.
주한아 한 숟가락만 먹어봐. 빨리 부탁이야, 먹어봐.
맛있어. 야, 그런 걸 다 나오잖아.
빨리. 야, 리얼한 거야. 그런 걸 해야 돼. 그런 걸 해야 돼.
안 하면 구독 조금만 나와.
그럼.
새우튀김 내 거.
대박.
왜?
맛있지?
어.
내가 근데 그만 먹고 싶어.
다 먹어.
아빠 그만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만 먹어, 배부르면.
아니, 왜 이렇게 먹으려고 해?
다 드셨습니까?
응.
그럼 우리 메인 MC 김주환님의 마무리 인사가 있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clears throat> 알았어.
무슨 반장 선거에?
아니 무슨 메인 MC 김주환님이.
우리 주환이는 4년째 반장 선거에 나갈 겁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하지 말라.
안 먹었다. 이제 인사하자.
인사해.
먹방.
먹방.
먹방.